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예. 꽃이 환하네. 근데, 아, 예.
진짜 진짜. 어.
지금, 어, 오늘은 또 호화 게스트를 이렇게 두 분을
안녕하세요.
아휴, 뭐 감사합니다.
모시고,
감사합니다.
어, 이, 이 추운 날, 아, 또 멀리서 와주셨어요. 그리고 뭐, 또 뉴페이스시네요. 아, 그죠? 가운데 분은 뉴페이스. 그리고, 아, 아, 늘 꾸준히 와주시는 우리 단골 손님, 어, 우리 위준성 원장님과 함께, 어, 방송이 시작될 거예요.
저는 old face. <laughs> Regular, regular. 네, 저는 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having me. 네, 감사합니다.
매주 화요일 밤 아홉 시는 이렇게 재밌고, 아, 여러분 저 인생 뭐 없어. 너무 막 처절하게 살다 보면 나중에 후회한대요. 그래서 뭐 전에 어떤 그 책들 보면은 이제 요양원에 계신 분들이 돌아가시기 전에 후회하는 거, 그 몇 가지 있어요.
음,
자기 감정을 제대로 드러내지 못하고 해보고 싶은 거 좀 못 해보고 돌아가시는 거.
음.
이제 그리고 친구도 좀 만나고 싶었는데 많이 못 만나서 좀 후회된다는 얘기도 있고 여러 가지 있죠. 근데 이제 오늘은 또 우리대로 재밌게 방송을 진행할 건데 가운데 분 자기소개 좀 해주실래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프리랜서 아나운서 그리고 쇼호스트로 활동 중인 조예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음.
많이 와주세요.
<laughs> 조예진이시죠? 그 예진아 씨가 생각나요.
네. <laughs> 맞아요.
어, 그 옛날에, 어,
제 별명이.
별명이요.
또,
정말
<laughs>
어떻게 하셨어요?
허준의 그, 어, 허준의 예진아 씨 만날 뻔했는데 내가.
음, 정말요?
<laughs> 아, 예, 만, 예, 그 나중에 좀 이따 얘기해 줄게요. 경주찰 보리빵, 어, 반가워. 그리고 우리 가운데 분은 지금 간단히 소개하셨지만 이따가 어떤 피피티를 준비해 주셨죠?
아, 네. 저는 오늘 제가 토익 엘씨를 이제 준비를 하면서 영화로 준비를 이제
어허.
오,
꾸준하게 했는데요.
예.
제 비법, 또 제 팁을 여러분께 또 한번 말씀드리고자 제가 또 미니 특강 또 준비를 했으니까요.
어.
여러분들 많이 와주세요.
토익 리스닝을 영화로 공부해
와, 기대된다, 기대된다. 어, 영화로.
네.
주셨군요. 어, 멋있다.
네.
그, 그 옆에 분은 위준성 어학원의 위준성 원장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Old face입니다. I'm a, I'm a, I'm a regular here.
아, 예. 자, 오늘 뭐 준비해 주셨더라?
아, 저도 그, 그, 그 테마에 맞춰서 우리, 우리 조예진 아나운서님이 영화로 이렇게 준비하신다 그래서 뭐 영화 관련된 영화 표현 좀 몇 개 갖고 와봤습니다.
음. 음. 예. 아. 예, 아주 겸손하신 분이에요.
네.
이번에 주니어 어학원도 여셨다고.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예.
네.
어디, 어디죠?
위준성 주니어 어학원은 이제 지금 위준성 어학원에서 도보로 그냥 팔 분 거리에 광흥창역 네, 일 번 출구 삼 분 거리에 있습니다.
예. 예. 팔 분 거리에. 아, 예. 주로 이제 초등학생부터 초중고, 아, 이 사업을 확장하셨어.
초, 중, 고. 네. 네, 무, 무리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냥.
<laughs> 사업을 무리했는데 이게 어떻게 될지는 뭐 두고 봐야죠.
어, 예. 아, 이 말을 긍정의 씨앗을 심어야죠. 그래서 그래서 예, 잘 될 겁니다.
아, 그럼요. 네. 잘 될 겁니다. 네.
예,
네, 아,
화이팅!
그래서, 그래서 오늘 우리 방송은 지난 토익 후기도 하면서 좀 독특한 자료, 어휘, 어휘를 좀 재밌게 공부하는 자료를 준비했어요.
감사합니다. 네. 음,
그래서 그것도 하고, 그리고 나서 또 오늘 또 두 분의 영화를 테마로 했는데 또 색다른 미니 특강 두 개가 또 준비가 돼 있어요.
음,
어디라고? 아, 아프리카 티비에 김대균토익킹 검색하면 되고요. 아프리카 티비 딱 어플에서 보시면 배너가 떠요. 그래서 배너 클릭하셔도 되고, 그 아래 실시간 핫이슈로도 아홉 시에 잡히니까요.
음.
아, 그때 클릭하시고 오면 돼요. 아니면, 어, 김대균 또는 조예진 또는 위준성 그 이름을 검색해서 들어오셔도 되는 거예요. 오늘 방송이 왠지 훌륭하지 않을까? 저 친구들, 어우, 예, 미코 출신이시군요.
네.
어, 그래, 미코 출신이에요. 예, 예, 예.
오.
아, 그, 그, 뭐, 저, 예, 그렇게 봐주시면 좋죠. 근데 미스 코리아보다 영어를 좀 더 잘하시지 않을까? 뭐, 저, 뭐, 사람 따라 다르지만, 외국 갔다 오신 분도 계실 테지만. 그래서 오늘 재밌게 방송하니까요. 오늘 방송 많이 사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오늘 꼭 오셔야 돼요. 아, 제가 말해봐야 안 들어.
그러니까. 그러니, 맞아, 맞아.
아, 부탁해요.
우리 게스트, 맞아.
꼭 와주세요.
예, 예, 저희 얼굴 빠지겠어요.
놀러오세요.
<laughs> 아, 꼭 와주세요.